자, IT 쿡북 자바 프로그래밍 for Beginner 두 번째 수업을 진행할게요. 앞에서 우리 제이디케이는 설정을 완료해봤고요. 이번에는 편리하게 우리가 코딩할 수 있는 이클립스를 사용을 할게요. 그래서 실제로 자바를 코딩할 때는 앞에 시간처럼 메모장에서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클립스를 사용해야만 실제로 코딩이 되겠죠. 그래서 이클립스를 다운로드 받고 사, 사용을 해야 되는데, 다운로드는 이미 앞에 시간에 했기 때문에 이클립스를 사용하는 방법만 이번 시간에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앞에 했던 거 다 닫고요. 자, 파일 탐색기에서 우리가 아까 다운로드해서 압축을 풀었던 폴더를 볼게요. 우리 C 밑에 이클립스라고 가져놨, 갖다 놨죠. 여기 보면 이클립스 점 이엑스이 이 파일이거든요. 이게 굉장히 많이 쓰니까요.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아이콘 같은 걸로 갖다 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얘를 쓰도록 할게요. 자, 얘를 더블 클릭하면 처음으로 실행이 됩니다. 자, 물론 이클립스 최신 버전도 있는데요. 가능하면 교재와 동일한 버전을 사용하는 것을 권장을 드려요. 자, 처음에는 실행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처음에 workspace인데요. 이게 우리가 아까 만든 작업할 공간이죠. 그래서 우리 아까 C 밑에 쿡자바 만들었죠. 걔를 지정을 해주세요. C 밑에 쿡자바 이렇게 해도 되고, 브라우저를 눌러서 선택을 해도 관계가 없겠죠. 제가 저는 브라우저에서 C 밑에 쿡자바 얘를 선택해서 하면은 직접 써주나 동일합니다. 그리고 얘는 체크를 하지 말고 쓰세요. 체크하면은 혹시 다음에 바꿀 때 좀 귀찮아지니까 그대로 두고 launch를 누르세요. 처음으로 이클립스 이제 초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처음 이클립스 초기 화면이 실행이 됩니다. 역시 약간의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처음에는. 자, 우리 맨 처음에 행번호를 보이기 위해서 몇 개 설정을 해볼게요. 메뉴 중에 윈도우에 보면 Preference 있어요. 여기 보시면 왼쪽에서 제너럴에 보면 에디터 있거든요. 에디터. 여기에 텍스트 에디터. 여기 보시면 중요한 게 이제 우리가 코딩할 때 행번호가 보여야 편리하거든요. 그래서 show in show line number 있죠? 얘가 체크가 돼 있는지 확인하세요. 이클립스 버전 따라서 얘가 꺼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얘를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체크되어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하나 더, 우리 편집기의 폰트가 너무 작아서 안 좋다 그러면은 크게 할 수가 있어요. 제너럴에 Appearance를 확장하고요. Color and Font 있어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보면 이제 basic 폰트 있죠? basic에 확장해서 텍스트 폰트 여기를 고치셔야 돼요. 조금 길죠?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서 텍스트 폰트 보면 현재 글자가 이렇게 십 정도로 작거든요. 그래서 필요하면 얘를 바꾸시면 돼요. 자, Edit 눌러서요. 저는 좀 여러분 보기 편하라고 약간 크게 할게요. 폰트도 뭐 필요하면 우리 맑은 고딕 같은 거 쓰고 뭐 굵게 해서 뭐 이십 이 정도로 저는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뭐 이렇게까지 클 필요는 없겠죠? 확인, 그리고 apply, close 하면 앞으로 우리 이 폰트가 훨씬 커지게 될 거예요. 자, 또 하나 자동 build라는 기능이 있는데 코드를 입력할 때마다 계속 자동으로 컴파일이 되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더 코드 끝나지 않았는데 계속 컴파일 하니까 걔를 꺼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메뉴에 보면 프로젝트 있어요. 프로젝트 보면 현재 build automatically가 켜있죠. 얘를 선택하면 꺼져요. 다시 확인하면 꺼져 있는 것을 확인하시면 돼요. build에 프로젝트에 꺼져 있게끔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처음에 환영 화면이죠. welcome 화면 이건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welcome에 조그만 거 X를 눌러서 닫으시면 돼요. 이제 얘가 앞으로 우리가 사용할 이클립스의 초기 화면이 될 겁니다. 됐죠? 자, 닫으시고 이제 앞으로는 그냥 이거 누르시면 앞으로는 우리가 지금 설정한 내용대로 이클립스 화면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코딩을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이클립스 실행해서요. 자, 이번에는 우리 아까 앞에 했던 Hello 자바처럼 뭐 Hello Eclipse 이런 내용을 한번 코딩해서 결과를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보다 훨씬 빨리 됐죠? 기본적으로 우리 쿡자바가 되어 있죠? 그러면은 launch를 누르세요. 자, 이제는 우리가 프로젝트를 생성을 해야 되는데 프로젝트는 자바 코드들이, 코드들이 들어있는 커다란 바구니 개념입니다. 프로젝트를 먼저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이클립스를 실행하면은 꼭 프로젝트를 먼저 만들고 시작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아까 우리 아까는 프로젝트 이클립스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보시면 C 밑에 쿡자바라고 만들고 여기 이제 이 자체가 프로젝트처럼 이렇게 했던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번에는 이 폴더 안 만들고요. 여기서 직접 할게요. 자, welcome 창이 있으면 그냥 필요 없으니까 닫을게요. 닫고 이제 파일에 New에 자바 프로젝트 얘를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이 장을 공부하실 때는 우리 폴더 이름을 챕터 영이라고 주도록 책에서 되어 있으니까 우리 똑같이 챕터 영이라고 두죠. 이거는 삼 장 공부할 땐 챕터 영삼 이렇게 관리하시면 관리가 훨씬 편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바는 호환성 때문에요. 자바 일 점 팔로 바꿀게요. 클릭하신 다음에 자바 일 점 팔 이렇게 하면 호환성이 더 좋거든요. 그래서 얘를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Finish 누르시면 됩니다. 아, Next. Next 누르시고 자, 보면 기본적으로 화면이 되어 있죠. 여기선 특별히 할 게 없어요. 그래서 Finish 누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왼쪽에 자바 챕터 영이가 되어 있고요. 확장하면 현재 이 프로젝트가 열려 있는 거죠. 아이콘이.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지금 우리가 작업할, 그러니까 진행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설정이 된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아직 소스 코드가 없으니까요. 자바 소스 코드를 추가하시면 돼요. 자, 왼쪽에 src 폴더 있죠. src 폴더에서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New Class를 선택하시면 돼요. 이게 클래스가 자바 소스 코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택 하시고 이제 여기다가 name을 적으시면 되는데, 여기다 이제 우리가 교재에서는 뭐 이엑스 영이 다시 영일, 그러니까 육십이 페이지예요. 그렇게 지정했는데 저는 지금 테스트만 하면 되니까 우리가 Hello 자바니까 우리 Hello Eclipse 할까요? Eclipse, Hello Eclipse라는 걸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렇죠? 틀렸나요? Hello Eclipse 해서 만들고 만들고 중요한 거 얘를 public static void main 얘를 체크를 해주세요. 물론 안 해도 되는데 이거 안 하면 귀찮은 글자들을 계속 써줘야 돼요. 당연히 써야 될, 당연히 있어야 될 것들을. 그러니까 얘를 체크를 꼭 해주시는 게 편리합니다. 그리고 Finish 누르면 보세요. 우리 아까 직접 입력했던 거죠. 메모장에 입력했던 내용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예요. 되셨나요? 그러고 나서 이 todo 있죠? 여기다가 여러분이 코딩을 하시면 돼요. 뭐 얘를 지워도 되는데요. 안 지워도 관계없습니다. 이렇게 두시면 여기다가 우리 아까 했던 화면에 출력하는 걸 하나 볼게요. 우리 잠깐 아까 거기 확인해 볼게요. 우리 챕터 영일에서 Hello 자바에서 자바 점 hello 점 자바 있죠. 여기 코딩했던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메모장에서 메모장 실행해서 던져 놓을게요. 메모장 Notepad Windows R 하고 Notepad를 실행해서 자바를 던져 놨어요. 아까 요 코드였거든요. 요 코드 똑같이 쓰려고요, 그냥. 그래서 얘를 복사해서요.
직접 입력해도 관계없는데, 아, 입력할까요? 한번 오랜만에. 자, 시스템 점 하고요. 그럼 자동 완성이 됩니다. 조금 기다리면은 시스템 관련해서 나올 수 있는 게 나와요. 그럼 이 중에서 아웃이거든요. 선택해도 되고 그냥 써줄게요. 아웃 점 프린트 엘엔이에요. 저희 많이 쓰는 print ln 하고 가로 열고 이번에는 hello Eclipse 이렇게 제가 코딩을 했어요. 끝났으면 맨 뒤에 세미콜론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류가 있으면요, 한번 세미콜론 지워볼게요. 오류가 있으면 얘가 앞에 빨간색으로 표시가 나요. 이 줄은 잘못됐다. 왜죠? 세미콜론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세미콜론을 찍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동으로 완성돼 있고 저는 딱 한 줄만 코딩을 진행을 했어요. 자, 얘를 컴파일 할게요. 컴파일 build는 여기서 바로 다 되죠. 이클립스 쓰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죠. 메뉴에 보면은요, 프로젝트에 build all이 있어요. 얘를 선택하시면 얘가 build가 되고 그 결과가 밑에 나옵니다. 뭐 warning 나오는 거는 그냥 무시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얘는 됐고요. warning은 괜찮고, 자, 이렇게 하면 얘가 완전히 컴파일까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이런 메시지 나면요, 이거 중요한 거 아니니까 그냥 OK 누르고 닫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얘를 실행을 해야 되죠. 실행을 우리가 아까는 도스 명령 프롬프트에서 했지만 여기서는 바로 실행이 돼요. 그래서 run에 보면요, run에 컨트롤 에프 십이를 눌러도 되고 run에 run을 선택하면 그리고 OK 누르면 밑에 그 실행된 결과가 바로 나옵니다. 콘솔에서 Hello Eclipse 이렇게 내용이 출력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게 지금 우리 이클립스에서 프로젝트를 만드는 방법을 확인했고요. 자, 그냥 닫아도 되는데 권장사항이 이 이클립스에 열려있는 프로젝트를 닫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Close Project가 있어요. 그래서 Close Project 여기 있죠. 얘를 선택해서 깨끗하게 닫는 게 더 좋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새로운 프로젝트를 추가할 땐 역시 여기서 File, New, Java Project 미리 한번 해볼게요. 세 번째다. 그러면 우리가 챕터 영삼 이렇게 추가하고 얘는 일 점 팔로 돼 있네요. 됐고 다음 Finish 누르면 챕터 영이 프로젝트고요. 이번엔 챕터 영삼이죠. 또 여기다가 소스 코드를 추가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챕터 영이를 다시 열고 싶으면요, 여기 닫힌 아이콘이죠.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면 얘가 열려요. 그렇죠? 그리고 챕터 영삼은 둘 다 열어도 관계는 없는데 실제로 그렇게 작업할 일은 거의 없거든요. 프로젝트를 하나씩만 열면 되니까 챕터 영삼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다시 Close Project 이런 식으로 관리하시는 게 훨씬 편리하게 관리가, 관리도 되고 헷갈리지도 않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끝낼 때는 그냥 끝내는 것보다 프로젝트를 다 close 시키시는 게 더 좋아요. 물론 그냥 닫아도 뭐 오류가 발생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이클립스는 그냥 X자 눌러서 닫으시고 exit 하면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클립스 사용법까지 완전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